박항서를 보낸 베트남 축구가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동남아시아 대회에서 결국 결승 진출에 패배를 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인 라오스와의 졸전 이후 3연패 달성까지 날아가 버렸습니다. 현 트루시에 감독이 금메달 방어를 위해 캄보디아로 떠난다 라고 큰 소리를 쳤는데 이제 빈손으로 조용히 돌아와야 합니다. 베트남 축구와 베트남인들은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경기장을 찾아 마스크를 쓴 채 조용히 응원을 하고 말없이 돌아선 박항서를 찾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준결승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한 후 베트남 언론과 베트남인들은 박항서는 어디에 있는가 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준결승전에서 베트남이 인도네시아에 2대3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후반 막판에는 인도네시아 선수가 두 번의 경고로 퇴장당하면서 10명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수비수가 자책골까지 넣으면서 2대2 동점까지 따라간 베트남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 터진 인도네시아의 골로 결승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베트남은 인도네시아의 롱볼과 롱스로인의 속수무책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아르한 선수의 롱스로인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베트남은 확실한 대책이 있다, 훈련을 많이 했다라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롱스로인과 공중볼에서 우왕좌왕하면서 결국 실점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U22 대표팀은 2011년 SEA 대회 이후 베트남을 한 번도 이기지 못했는데 이번에 감격의 승리를 했습니다. 박항서와 함께하면서 인도네시아는 당연히 이기는 팀이었는데 이번에 충격적인 패배를 한 것입니다. 또한 이번 패배로 베트남의 금메달 3회 연속 우승의 꿈도 무너져버렸습니다. 베트남 U22 대표팀은 박항서 감독의 지휘 아래 2019년과 2021년 두 차례에 걸쳐 이 대회 2연패를 차지했습니다. 무려 60년 만에 베트남이 우승 트로피 탈환한 2019년 대회는 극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일부 베트남 언론은 어린 선수들에게 박수를 쳐주자, 베트남의 목표는 SEA 게임스가 아니라 몇 년 후 월드컵이라는 사실도 기억해야 한다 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흥분하지 말고 침착해야 할 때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의 비난이 워낙 거세고 크게 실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와중에 태국 감독이 베트남 대표팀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면서 베트남에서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충분히 이길 자격이 있다. 훈련도 잘 되어 있고 자신감에 넘쳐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인도네시아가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놀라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베트남에 대한 지적을 하지 않으면서 듣기에 아주 기분 나쁜 발언을 한 것입니다. 베트남 언론도 패배를 한 베트남에게 쓰라린 발언을 쏟아냈다라며 크게 보도했습니다. 경기장에는 박항서와 신태용 인도네시아 감독이 직접 참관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관중석에서 베트남을 응원하는 모습은 많은 베트남인들을 기쁘게 하고 설레게 했습니다. 신태용은 베트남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두 팀 모두 좋은 경기를 펼쳤고 인도네시아가 기회를 잘 활용했고 베트남은 기회를 놓쳤다. 그것이 경기의 결과로 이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전에는 베트남의 대표가 인도네시아 대표단과 거칠게 싸우는 모습의 영상이 공개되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인도네시아 대표에게 덤벼드는 베트남 코치의 거친 모습이 클로즈업되었습니다.
SNS에서는 베트남 코치가 인도네시아 코치를 때렸다라고 해서 인도네시아에서 엄청난 감정적 대응이 일어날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인도네시아 대표가 캄보디아의 이상한 경기 운영에 항의하는 차원이었다. 나는 안 맞았다. 괜찮다라고 수습을 했습니다. 각국 대표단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의견이 다르다고 패싸움이 일어나면서 대회는 이미 망쳤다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차라리 대표끼리 치고 받아서 메달을 수여하자라는 조롱까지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인들은 덤벼드는 베트남 코치를 비난하면서 정말 무례하다, 깡패가 따로 없다, 역시 베트남인들이다라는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베트남이 이번 인도네시아전에서 패배한 것이 크게 뼈아픈 이유는 내년 아시안컵 대회에서 인도네시아를 반드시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년 1월 개막하는 아시안컵조 추첨에서 베트남은 동남아 라이벌 인도네시아와 일본, 이라크와 함께 D조에 편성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를 반드시 이겨야 하는 상황인데 이번에 패배의 기억을 가지고 가게 된 것입니다. 특히 이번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지난해 신태용 감독이 이끈 2022년 미쓰비시 일렉트릭컵 멤버들이었습니다. 당시 박항서의 베트남과는 준결승 2차전에서 2대0 승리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베트남은 그때의 인도네시아 멤버에게 패배를 했고 앞으로도 계속 부딪혀야 합니다. 아시안컵과 월드컵 예선을 준비해야 하는 베트남으로서 완전히 기가 꺾였다는 지적을 받는 이유입니다. 베트남의 박항서 감독에 대한 우정과 사랑은 여전합니다. 특히 차기 감독인 트루시에의 지도력이 바닥을 보이면서 다시 돌아와라라는 러브콜도 뜨겁습니다. 트루시에는 지난 3월 1일자로 박항서 감독의 후임으로 베트남 남자 축구 대표팀을 이끄는 계약을 했습니다. 취임 기자회견에서 월드컵 출전에 반드시 성공하겠다, 예선에서 만나는 일본도 충분히 이길 수가 있다라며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첫 경기부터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제일 약체인 라오스를 상대로 무승부와 같은 졸전으로 겨우 2대0 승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경기 내내 답답한 경기력으로 대등한 경기를 펼쳤기 때문입니다. 경기 이후 상대 감독인 라오스가 승점을 가지고 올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라는 소감을 할 정도였습니다. 마이클 바이스 라오스 감독은 트루시에 감독에 대한 평가에 대한 질문에 트루시에는 아직 박항서의 그늘에 있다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3연패는커녕 졸전으로 창피만 당할 전망에 베트남 축구팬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특히 첫 번째 라오스 전 이후 트루시에 감독의 기자회견이 베트남 국민의 분노에 불을 질렀습니다. 원래 첫 경기는 다 부담스럽다. 월드컵 때에 아르헨티나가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졌다. 이번 경기를 보고 다음 경기에는 더 잘하겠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신을 박항서와 비교한 라오스 감독의 발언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습니다. 전임 박항서와 나는 철학이 다르다. 베트남 선수들이 나의 철학을 이해하는 데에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다. 그리고 트루시에는 박항서를 데리고 오라는 베트남 축구 팬들에게도 한마디 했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은 수비 전술로 동남아 수준에서 많은 승리를 거두었다. 그러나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는 10경기 중에 8번이나 졌다. 세계 축구 수준으로 가려면 이런 베트남의 플레이를 뛰어넘어야 한다. 베트남 언론에서 트루시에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주요 언론은 축구팬들의 압력에 처한 트루시에가 박항서 체제의 문제점을 비판했다라는 제목으로 기자회견을 소개했습니다.
라오스전에서 졸전을 하고도 기자회견에서 박항서 감독을 비판한 트루시에 감독에 대해 베트남 축구 팬들은 변명이 너무 유치하다라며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라오스를 상대로 이런 경기를 한 적이 없다. 박항서 감독이 그립다. 다음 경기를 볼 필요가 없다. 최악의 감독이다. 3연패가 아니면 트루시에와 계약을 해지해야 한다. 현재 베트남 축구 팬들은 박항서 감독이 인도네시아 차기 감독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 언론에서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박항서 감독에게 차기 감독 제안을 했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보도 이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장이 제안서를 부인하면서 신태용 감독이 현재 팀을 이끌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내년에 개최되는 아시안컵 대회를 제대로 준비해야 한다는 여론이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말 임기가 끝나는 신태용 감독의 후임으로 박항서가 부임해서 미리 체계적인 대비를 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박항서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설은 베트남의 주요 언론에서 가장 큰 이슈로 다루어졌습니다. 베트남 언론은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에게 대표팀을 맡아달라고 제안했다. 연봉 150만 달러, 약 19억 6천만 원이 제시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액수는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협회에서 받은 연봉의 2배나 되는 금액입니다. 베트남인들은 박항서 감독이 동남아시아 국가로는 가지 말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베트남 언론과 SNS에서는 만약에 동남아시아 국가로 간다면이라는 전제로 박항서 감독을 비난하고 협박하는 글이 쏟아질 정도입니다. 앞으로 베트남 축구는 더 복잡한 상황에 빠질 것입니다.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을 정도로 박항서 감독이 이루어냈기 때문입니다.